의로운 고장 보성을 전국적으로 널리 알린 것은 바로 차다. 벌교와 조성, 득량과 회천면 등에 접해 있는 해안선의 길이가 105.7km에 달하는 보성에선 또 하나의 바다, 푸른 차 바다가 일렁인다. 보성 차밭은 아름다운 풍경이 드라마, 영화, 광고의 촬영지가 되고 한국에서 꼭 가봐야 할 관광지 목록에 빠지지 않고 선정되면서 전국적으로 유명해졌다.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의 발길은 쉼없이 이어지고 있다. 보성군에서 차 문화가 시작된 것은 백제 근초고왕 때인 1600여 년 전으로 추정되고 있다. 세종실록 지리지와 신증 동국여지 승람에 의하면 보성군은 조선시대 때 이미 전국에서 차의 주 산지로 자리 잡았다. 백제 무령왕 때 아도화상이 창건했다고 전해지는 보성군 문덕면 대원사. 사찰과 함께 극락전 뒤편 천봉산 자락에 차밭이 조성됐을 것이라 추정되는데 이곳이 보성차의 시배지로 널리 알려져 있다. 금화산 자락 보성군 벌교읍 진광사 주변에도 역시 차밭이 있었다고 전해진다. 진광사는 창건과 관련된 기록은 명확하지 않지만 웅대한 대웅전과 주변에 12개의 암자가 있었을 정도로 큰 사찰이었다고 한다. 화려했던 옛 영화는 사라진 지 오래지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비석의 거대한 귀부와 주춧돌들이 그 규모를 짐작케 한다.
이 마을에는 원래 이제 통일신라 시절 이후에 이제 고사찰이 있었다고 전해지는데, 진광사라는 자리. 근데 그 사찰이 없어진 지는 이미 한 300년 가까이 됐고, 그 차밭 자체도 있었다고 이제 전래되지만 지금 그 차밭은 없어진 지 오래됐고요. 예전에 이제 야생차밭이라고 그 진광사에 속해 있던 야생차밭들은 마을 사람들이 화전이나 농사를 지으기 위해서 다 없앴던 걸로 알고 있어요.
이곳은 30여 년 전 한문원 씨의 부친인 고 한상훈 씨가 재래종차 씨앗을 심어 일군 야생 차밭이다. 이제는 그 후손들이 보성차 본연의 맛과 향을 간직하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다. 보성군 득량면 송곡리 다전마을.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마을은 보성차의 역사를 오롯이 간직하고 있다.
지난 1992년 차의 본고장 보성에 국내 최초의 차 전문 연구기관인 차산업연구소가 문을 열었다. 이곳에서는 전국 차 자생지에서 품질 좋은 차나무 유전자원을 수집해 새로운 차나무 품종을 육종해왔고, 지난 2001년부터 지금까지 보향, 참녹, 상록 등 우리 지역의 기후적 특성에 적합한 14개의 우수 품종 개발에 성공했다.
우리나라 기후에 적합한 우수한 품종을 육성을 해서 농가에 보급함으로써 농가의 어떤 생산성을 증대시키고 우리 차나무에 대한 권리 확보를 위해서 품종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차산업연구소는 우리나라 기후에 맞고 병충해에 강한 이들 신품종 차나무를 농가에 보급하기 시작했는데 재배 농가의 선호도가 아주 높다.
추위에 강했고요. 그 다음에 병해충도 다른 품종에 비해서 좀 강한 면을 보여줬고, 또 맛도 순하고 부드러워서 좋았었는데 아직까지는 저희들이 이제 가루녹차는 아직 생산을 해보질 않아서 가루녹차도 뭐 색이나 맛이 좋다고 하는데 아직 해보질 않아서 기대가 큽니다. <laughs>
이곳 차산업연구소에서는 차 수요 확대와 차 소비자층의 확산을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특히 젊은 층을 겨냥한 새로운 차 제품 개발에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저희 홍차는 맛이 부드럽고 깔끔해서 많은 사람이 선호합니다. 또 홍차의 장점은 허브라든가 꽃이라든가 과일과 블렌딩해서 요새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그런 차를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에서는 침체된 국내 차 시장을 활성화하기 위해 건강과 기능성을 더한 녹차 비누, 블렌딩 차 등 고부가가치 제품 개발에도 앞장서고 있다. 더불어 우리나라 지리적 표시 등록 제1호로 지정된 보성 녹차의 맛과 향, 그리고 효능과 가치를 알릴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연간 600억 원의 부가가치를 창출해 보성 차 산업의 더 큰 성장을 꿈꾸고 있다.
보성하면 녹차로 지금 전국적으로 어떻게 보면 브랜드 이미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사람들의 기호식품이다 보니까 조금 소비 성향이라든지 이런 게 좀 변화가 많이 되지 않는가 그런 생각하고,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이제 우리 차 산업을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브랜딩티라든지 발효차라든지 차 연간 제품이라든지 이런 쪽으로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보성 차 산업이 또다시 기회를 찾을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몸과 마음을 청명하게 하는 보성차. 보성은 차의 단순한 음료 개념을 넘어 차의 재배와 가공, 체험과 관광을 아우르는 6차 산업으로의 변화를 시도하고 있다. 국민 건강차로 거듭날 보성차.
다시 한번 보성차에 대한 희망의 바람이 서서히 불어오고 있다.
가슴 속까지 바람이 분다. 살랑 바람이 다가 어느새 내 몸을 흔든다. 하늘이 낮게 내려와 온다. 잠시 흔들리다가 어느새 소리내어 운다. 지나가는 사람아, 나를 한 번만이라도 안아서 쉬게 해 줄 수는 없는가. 어이해 아무도 없는가. 아, 슬픈 꿈이여, 깨어나지도 못할 나의 꿈이야. 아, 나의 바람은 지나가버린 바람 속에.